아니면 뭐 여성 일자리 이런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는 그런 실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음, 올해 삼십구 세라고요?
네.
음, 그러면 마지막 기회네. 삼십구 세까지가 아, 청년 어, 창업을 할 수 있고, 청년 창업이 되면은 그 부분에서 어, 어떤 금액은 아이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이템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 새싹 삼으로에서 창업을 받은 애가 어, 이십억 정도의 지원을 받고 이 새싹 삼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음, 저는 이제 우리 그 현진 씨한테 이 직업을 그만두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내가 통산객이고 내가 어, 접했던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에, 이 청년 창업이 지금 굉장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유리한 조건이라는 거는 어, 지원 체계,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정부에서 일정 부분 음, 이자 놀이를 하는 그런 부분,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일정 부분 내가 어, 이십 퍼센트 부담을 하고 내가 팔십 퍼센트는 지원받아서 하는 사업도 있는 반면에 어, 오십 퍼센트 지원받고 오십 퍼센트 가지고 내가 하는 사업도 있어요. 그런데 청년 일자리나 청년 창업은 먼저, 먼저 최소 오천만 원. 우리 농진청의 사업, 그 농진청에를 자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 이런 새싹 인삼에 관해서뿐만이 아니라 농업에 관한 어떤 우리 그 청년 일자리, 청년 창업 이거를 독려를 하기 때문에 오천, 최소 오천만 원 정도가 어, 아이템이 있어서 뭐 한다면 지원을 해줘요. 그냥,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이게 뭔가 해봐라. 그리고 이제 소상공인 지원센터라고 하는 데서는 어, 성공불융자, 어, 소상공인 지원공단이 있습니다. 그럼 성공불융자라고 하는 거는 최소 이천만 원까지, 이게 최고 이천만 원까지를 돈을 지원을 해줘요. 지원을 해주는데, 어, 그걸 성공하면 돈을 빚을 오 년 후에 갚고, 어, 성공하지 못하면 돈을 빚, 어, 갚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성공불융자, 어, 그런 어떤 사업도 있어요. 그런 것도 내가 우리, 예, 저한테 와서 교육받고 뭘 한 사람들이, 에, 신청을 좀 해가지고 각 지자체마다 좀 다르기는 하는데, 그런, 어, 도시농업 창업자금, 이런 아까 그 이야기했던 그 청년농업자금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들이 좀 대다수 있습니다.